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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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You can't trust this guy. He's on the list. He's a naughty lister. Naughty lister? Whoever took Nick, they're extreme.
한번 퀴즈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면서 입어봤는데 저편에 포토타임으로 입장을 하셨고요. 한국의 검투사다 이렇게 말씀을 파리올림픽의 주역이고요. 그야말로 펜싱계 글래디에이터.
어머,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여러분, 흑진주예요. 네, 흑진주가 왔습니다. 로마의 루실라가 있 역시 칼을 든 남자 총집합이죠. 왼쪽부터 포토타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 오늘 너무 멋집니다. 들어오고 있고요. 보라트
You guys hope, yeah, hope you.
아이돌입니다. 수호 씨 고맙습니다. 우리의 K-팝 크리에이터를 찾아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다 함께 포토타임 가져보세요. 왼쪽 아래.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과 함께. 아, 하트 좋고요. 네, 팬들도 많습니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은하 씨, 신비 씨, 엄지 씨. 와, 좋습니다. 자, 오른쪽도 부탁드리고요. 오른쪽. 이틀 뒤 컴백을 앞두고 있는 타이틀곡이 쉿이거든요. 제가 혹시 예쁜 건 하면 쉿 이렇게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예쁜 건 비밀. 쉿. 아, 좋습니다. 아, 예쁜 건 비밀이에요. 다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예쁜 건 비밀. 쉿. 내일 모레 만나고요. <laughs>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쁜 건 비밀. 쉿. 아, 이거 비밀인데요. 7일에 만나뵙도록 하겠고요. 제가 먼저
네, 오늘 또 글래디에이터 저희 비비지가 이렇게 먼저 상영을 해보러 왔는데요. 워낙 재밌는 영화라고 저희가 익히 알고 와서 굉장히 기대를 하는 바이고요. 오늘 셋이 재밌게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영화 보고 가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
네, 비비지 최고야. 그렇습니다. 자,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에 함께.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